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광물이
아몬이 칼드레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우리 적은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명 죽일 준비가 되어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복수 완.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간다. 죽일 준비가 군단이 죽일 준 명령을 내려 죽일 준 듣고 있다. 알았다. 군단이 듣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복수 완수하리라. 강한 자가 살아남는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듣고 있다.
광물이
우리가 공격받고 있다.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강한 자가 군단이 굶주렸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이 세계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복수를 완수한다. 하늘에서 죽음이 하라.
명령을 내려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두말할 것 없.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반가운 소식이군요. 살짝 걱정하긴 했지만 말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진화 완료.
우리가 공격받고 있다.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돼.
진화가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적의 유닛이 말하자. 죽일 준비와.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변형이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명령을 내려. 군단이 굶 듣고 있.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죽일 명령을 내려라. 간다.
동맹 기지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굶 죽일 준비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라. 메모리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변형 와 동맹 아군 전진화 완료.
적과 만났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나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버텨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예상대로군. 듣고 있다. 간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 합니다. 어서 제거하십시오.
있습니다.
군단 명령을 내 듣고 있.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내 무리가 큰 피해를 받았다.
만났습니다.
군대를 재건해야 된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동맹이 전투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명령을 내려라. 죽여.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두려워한다. 당연한 일이지. 군단이 굶주렸다. 듣고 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보상지원대 설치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명령대로. 명령을 내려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임무를 완료했다.
중입니다.
간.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군단의 분노는 절대적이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군단 명령을 죽일 준비가 돼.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아군이 전투 중 적과 만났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복수를 완수하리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동맹 기지가 만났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싸웠다.